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개꿀? 안 맞아야 이긴다고? 팡이 부캐 뭐야? 뜨뜨야 엠에스아이 출전 안하냐? 탑자리 남는데. 어 뭐야, 안 그래도 연락 오더라고요. <laughs> 엠에스아이 볼 건가요? 언제 하는데? 다섯 시? 오씨, 지금 출발해야겠는데?
끝나지 않았어. 난 알아.
쓰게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뜨드시 마스터 찍고 올 한 번만 나가주면 안 돼. 내 꿈이야.
못 견디면 죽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잖아. 아, 너 너무 재수없게 게임한다 근데. 아 진짜. 아 자꾸 왔나 본데? 오. 야, 플래시로 이걸 해준다고? 낭비인데? 가 아니라 뿅뿅! 배때기 그냥 뜯어지겠지. 아, 이게 안 맞아? <laughs> 아, 달다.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쩜 좋아 진짜. 어? 꼴 받겠다. 아니 그라가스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억지를 부려.
처치해.
깨꿍.
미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뜨뜨시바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평타가 안 나가네?
적 더블 킬.
있어라. 아이고
죽은 자들과 싸우는 곳이 나의 집이다.
깨꿍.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라카 나왔었네.
제압.
아, 씨, 이게 안 피해져? 암마 드르르.
아이씨, 돌풍이 있었네? 아, 근데 그라가스 한번 초기화 시켜줄 필요가 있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두려운 건 무덤이 아니다. 거기서 기어나오는 것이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 초기화가 안 됐네! 백십이 원 모임? 아, 얘 너무 맛없는데, 근데? 아, 잠깐, 그라가스 잡는 거보다. 아, 이 공속미니언 놓친 게 더 손해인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은 전설적.
휴.
적에게 당했습니다.
파이크 잡아서 제압골 먹고 그라가스 초기화까지. 칠백 원 먹고 백십이 원 그라가스 초기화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게임 이겼다. 너 지냐? 아니, 어떻게?
일라 오천이백오십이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진지하게 얼심 어때?
와, 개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샤코 왜 분신을 못 봤지? 아, 그라가스 왕기가 웬 말이야!
감시자들이 명중.
좋아! 힐 나이스 했다, 자야야. 이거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좆됐다. 좆대거려.
제압되었습니다.
좀 한데.
적 더블 킬.
제압.
아니 카이사 Q에 씨. 아, 야, 딜이 그냥 말이 안 되네.
Triple kill. 남의
아, 씨. 아, 죽을 뻔했잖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길막 모임. 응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나 하나 죽으니까 이런 듬직한 팀을 봤나.
적 triple kill.
뭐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제압되어
끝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적 double kill.
아, 진짜 짜증나게. 왜 그랬어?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riple kill. 적 triple kill.
아. Bottom 두 분은 입 닥쳐 주시길 바랄게요. 게임에 집중. 싫은데? <laughs>
적어도 저 세상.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내가 이겼다! 부르르 떨리죠? 아, 진짜. 야, 왜 피가 안 달아? 야, 야, 뭐야, 우물 안에 있으면 피 안 달게 패치됨? 내가 약했다고? 아, 리스폰 삼 초 무적? 여기서 서든 룰이 <laughs> 적용된다고? 아니, 진짜야? 뭐지? 아무튼
This is your moment, now is your time, so prove yourself and rise, rise, make 'em remember you.
분당 디피엠이 씨, 이거 몇이야? 천팔백인가? 그냥 미쳤는데? 분당 디피엠 천팔백 그냥 하이퍼 캐리. 어? 진짜 슈퍼 캐리했다. 아니, 팡이 부캐 얘 다이아 일이라고 사람들한테 이 현지인 새끼들 이러면서 입 털었나봐. 어? 잘 살고 있습니다 현지인님들 히히 이지랄하네. 아니, 팡이 부캐님, 아, 다이아 일인데 그 플레사 루시안한테 찢어 발겨버렸네. 어? 아, 내가 미안해. 아, 내가 진짜 흉악범이라니까. 아, 씨. 아, 내가 진짜 흉악범이라니까.
미니언 생성
아, 요릭 인베 간 거 봐. 와, 너는 너는 삼십 초부터 졌다. 어? 마인드를 확인할 수 있어. 저렇게 인베 합류를 하면서 팀원에게 의지할 생각을 하, 하니까 딱 봐도 라인전 못하겠다. 너는. 넌 top할 자격이 없다, 이 새끼야. 보여줄게 내가 티오피가 뭔지.
내가 가는 곳은 어둠만이 드리운다.
아, 족같아. 왜 안 때림? 아니, 근거리 왜 안 때려? 씨, 미니언 개라. 일 존나 못하네. 아니, 내가 이 미니언을 태우겠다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고수인데? 이게 돼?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블린 너무 야무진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올라가야겠다. 블리는 이 한번 쓰겠죠?
어? 알아서 죽이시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혼자 드실 거예요, 그거? 범죄인데, 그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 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형, 형, 그건 먹어, 먹어, 라인 좀. 아, no no! 아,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림자 군도보단 훨씬 낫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은혜가 나쁘지 않네. 음.
군도의 공포를 목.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뺏길 거 양보한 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씨부렐.
더블 킬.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한 게 없는데 게임을 이겼다니 장난하나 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 한 달쯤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좀 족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가 많이 없어 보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게 왜 아칼리를 하냐. 음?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와, 진짜 씨, 쓰레기 챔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로 끝이다.
뭐야, 포기했는데?
잠시만요.
연막을 채팅치다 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곧 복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답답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욕 한번 해. 너도 시원하게.
더블 킬.
내가 미안해. 완성형 top laner만 할 수 있다는 솔 전령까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저게 안 죽어? 문제 있는데 뭐.
도저히 막을 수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어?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사.
근데 서포 카르마한테 제압 빼는 거? 어, 너무 나이스 판단인데? 하, 이런 부분까지 완벽하단 말이야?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존나 세긴 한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꾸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 더블 킬.
왜 이럴까 저거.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더블 킬.
카르마가 아니고 갑자기 갈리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가 함께하시길.
아, 타이밍이.
사에레사 키리.
아, 묶였어. 아.
적을 처치. 더블 킬.
아, 어쩜 이렇게 합이 안 맞아.
적 더블 킬. 당신이
아.
마무리.
가엠나 키리.
말해줘 말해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별풍이라도 많이 쏘고 방문하던지 김평인사.
아, 왜? 아니, 뭐 하는 거야? 잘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잘하는데? 해봐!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
보여주잖아. 응? 아, 이걸 이렇게 힘들게 이겨야겠냐, 얘들아? 응?